네, 안녕하세요. 엔픽셀에서 블록체인 비즈니스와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고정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좀 제가 지켜보니까 메타버스라는 디지털 광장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노력하고 계셔가지고 좀 기쁘네요. 누군가는 그런 가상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고, 누군가는 가상의 공간에 이제 어떤 인프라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또는 거기 참여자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이 좀 인상적이었네요. 엔픽셀이라는 회사는 triple A 글로벌 IP 게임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독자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고 이미 가상의 공간을 가지고 많은 유저들과 상호작용하는 어떤 공간이죠. 그러니까 이 게임의 가치가 현실의 가치랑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부르는 흔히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하죠. 유료화. 네, 그것과 사실 굉장히 관련성이 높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먼 미래의 메타버스보다 2022년에 게임업계에서 바라본 어떤 메타버스, 그리고 첫 진입 시점, 이런 거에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접속을 하더라도 어떤 기기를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는 어떤 VR이라든가 어떤 기능, 하드웨어만 장착을 하면 상상도 못할 공간에 우리 모두가 지금 여기 계신 분하고 온라인으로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이 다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디지털 광장으로 한번 딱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서로 얘기를 하고 반응하는 것들이 다 동작을 하게 되고 그 안에서 막 움직이는 어떤 그런 공간이 올 것이다. 이게 메타버스가 될 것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라는 거는 현실 세계에 있는 우리 모두가 디지털과 현실 세계가 결합된 어떤 공간일 거고, 이 시작점이 나라는 게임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는 말도 좀 덧붙입니다. 이미 게임이 그런 공간이고 우리가 많이 이용하고 있으니까 만약 게임에 나라는 사람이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접속을 해서 서로 인터랙티브하게 동작을 하고 어떤 사물을 이용하고 이게 오프라인에 있는 나의 집의 어떤 사물과도 연통된다면 그게 바로 메타버스 아닐까요? 그래서 이더리움이라는 블록체인 그 기술이 나오면서 이런 망들이 좀 연결되게 됐고, 초보적이지만 cryptocurrency를 바탕으로 해서 경제가 조금씩 조금씩 연결이 되기 시작을 했고, 그 위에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이라고 하는 EVM compatible한 기술들이 계속 얹어지면서 조금씩 그 색깔을 갖춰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웹3, 웹3 하는데 웹3 도대체 뭐야? 웹2랑 웹3 구분은 뭘까? 네, 다들 의아하지 않으세요? 저도 좀 의아했거든요.
네. 그래서 메타마스크 팀이 저런 정의를 좀 했어요. 1970년, 80년도에 우리 웹이라는 것들, TCP/IP 뭐 통신 프로토콜 나왔을 때 신기하잖아요. 네, 네트워크망에서 데이터를 이렇게 이동한다고? 네, 서버 대 클라이언트 이동한다고? 신기하잖아요. 이때 사실 그 장치를 딱 놨을 때 사람은 참 호기심의 동물인지 그 장치를 이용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합니다. 네, 최초에는 어떤 학교나 학원 그 어떤 학술적인 연구부터 시작을 했겠죠. 그래서 그 당시는 네트워크망이 중앙에서 정보를 그냥 전달하는 데 바빴어요. 웹2라고 부르는 시절은 단방향 정보가 아니라 서로 인터랙티브하게 왔다 갔다 합니다. 흔히 생각하는 메신저죠. 네, 왔다 갔다 합니다. 웹3는 뭐냐? 지금 같은 우리가 흔히 보는 플랫폼을 기업 말고 누구나 한번 해봐가 웹3입니다. 네. 웹2 하려면 엄청난 기술을 가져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웹3는 많은 그냥 정보만 있다면 또는 남들이 만든 소스를 조금 바꿔서 내가 아이디어를 제공한다면 누구나 플랫폼 회사가 또는 플랫폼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웹3로 계속 발전하고 블록체인망으로 다 연결이 되고 많은 세계들이 다 연결되고 이 기술이 발전하면 아까 매트릭스 세계가 실제로 연결될 겁니다. 이게 메타버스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좀 게임업에서 바라보는 첫 번째 시장에서 뭐 메타버스 좀 정의하면 저 너머에 언젠가 세계가 될 텐데 중요한 게 네 가지 키워드인 것 같아요. 탈중앙화. 한 개의 세계만 있으면 안 됩니다. 다양한 세계가 있어야 돼요. 게임도 있어야 되고요. 서점도 있어야 되고요. 다 있어야 돼요. 이런 탈중앙화되는 어떤 참여, 그리고 각각의 세계를 연결하려면 어때요? 약속이라는 게 있어야 되죠. 네. 이쪽 세계 좀 넘어갈 때 어떤 약속이 없으면 쉽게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프로토콜이 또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저렇게 각각의 탈중앙 세계에 약속된 프로토콜을 통해서 만난 어떤 디지털 광장. 지금은 텍스트일 수도 있고요. 네. 게임상의 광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디지털 시대의 광장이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지만 저게 메타버스일 거고, 저 시대가 되면 우리가 저 광장에 뛰어놀고 있을 거예요. 이때 개개인들의 아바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나를 표현하는 어떤 개성, 내 감정 표현, 서로 어떤 상호작용하는 어떤 반응성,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키워드가 지금 2022년에 너무 중요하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씨앗을 가진 사람은 이 연결된 망 안에서 이 씨앗을 어디든 심어서 세계수를 키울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게임 쪽을 fun ecosystem으로 좀 계속 묶고 닫힌 세계를 좀 만들고, 토큰과 어떤 liquid pool, 어떤 가치를 평가하는 이 기준들은 earn ecosystem 좀 만들고, 이 중간에 NFT 경향을 맞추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런 생태계를 가진 생태계를 저 엔픽셀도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Metapixel이라는 이름으로 좀 시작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만든 게임 하나하나가 어떤 거대한 픽셀로 거기 위치하게 될 거고, 이 게임을 활용한 또 다른 서비스들이 그 생태계에 이렇게 위치하게 될 겁니다. 그 서비스는 게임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웹툰, 웹드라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저런 프로토콜 economy 기반으로 저런 생태계를 좀 준비하고 있고요. 기본은 그랑사가와 크로노 오디세이라는 IP를 좀 더 다채롭게 만들고, 이 IP가 저 Metapixel 생태계 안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지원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